완주군이 설 명절 전 모든 국민에게 1인당 30만 원의 민생안정지원금을 지급합니다. 국민 생활안정과 지역 내수 활성화를 위해 300억 원 이상이 투입되며 사용기한은 6월까지입니다. 완주 곶감 축제가 1월 10일 금요일부터 1월 12일 일요일까지 완주군청 대형주차장 일원에서 열립니다. 시크릿 박스를 열어라 곶감씨 멀리던지기 대회, 로컬푸드 판매장과 푸드트럭 먹거리 장터도 운영됩니다. 2025년 완주몰 설맞이 특별 할인전을 진행합니다. 1월 6일부터 20일까지 전 상품 10% 할인되며 지역 특산품, 농산물, 가공식품 등 건강한 먹거리를 한눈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완주군이 봉동 도시재생 거점시설 두 곳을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동창 햇살창조센터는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의 규모와 만경강 생태 스포츠지원센터는 지상 3층의 다양한 체육시설을 구비하여 개관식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갑니다.